먼저 간다.
도와줘서 고마워요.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많이 있어요.
준비라면 되어 있어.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엘레간테.
빵형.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급양도 특집 5cm예요.
이제부터가 진짜야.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자유롭고 선명하게. 이것으로 마무리야. 조금은
즐겁 도와줘서 고마워요.
먼저 간다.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고마워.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도와줘서 고마워요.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도와줘서 고마워요.
이것으로 마무리야. 목표는 정확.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진심을 담아 연주하겠어. 그러나 지나치지 않게. 피날레를. 어, 고마워. 지금 갑니다. 맡겨주세요. 이제부터입니다. 기대에 부답하겠습니다.
내가 나설 차례네.
바이탈 문제 없습니다. 진격하세요. 깜짝 놀라셨나요?
분석 완료.
여기를 살짝 구경해주도록 하죠.
약점은 파악했습니다.
갑니다. 이제부터입니다.
기대에
부답하겠습니다.
문제 없습니다. 진격하세요.
깜짝 놀라셨나요?
분석 완료.
네, 잘 보랍니다.
약점은 파악했습니다.
갑니다. 이제부터입니다.
문제 없습니다. 진격하세요.
이쪽으로!
기대에 보답하겠습니다.
보답하겠습니다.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깜짝 놀라셨나요?
준비는 완벽했어요.
흥미로운 결과네요. 맡겨주세요. 이제부터요. 바이탈 문제 없습니다. 진격하세요. 기대에 하겠습니다.
나는 지금 아무것도 흥미로운 결과네요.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맡겨주세요. 이제부터입니다. 긴장을 늦추지 말고 나아가죠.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신속하게.
기대에 보답하겠습니다.
나는 지금 아무것도 결과랍니다.
준비는 완벽하겠어요.
갑니다.
이제부터입니다. 문제 없습니다. 진격하세요.
이쪽으로.
기대에 보답하겠습니다.
터져라!
선두부 준비는 완벽하겠어요.
빼요. 네, 결과랍니다.
맡겨주세요. 문제 없습니다. 진격하세요.
빼요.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흥미로운 결과네요.
맡겨주세요. 이제부터입니다.
깜짝 놀라셨나요?
문제 없습니다. 진격하세요. 선두부의 보급입니다.
나는 지금
이유는 부탁드리겠습니다.
갑니다.
이제부터입니다.
계산대로 당연한 결과네.
난 이쪽이거든.
자, 여기.
라이프가드가 왔습니다. 어때?
이건 어떠려나?
나쁘지 않은 제안이지?
좋은 아이디어야.
무리 무리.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지나갈 수 없어.
이건 어떠려나? 군고구마 하나 먹을래?
흥신소 68. 기억해두라고.
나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이건 어떠려나?
라이프가드가 왔습니다.
뜨거우니까 조심히 받아.
흥신소 68. 기억해두라고.
이건 어떠려나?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놓치지 않아.
자, 여기.
흥미가 있다면 연락.
너희들 피는 확실히 외워뒀으니까.
Thank you. 잠깐.
이건 어떠려나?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위험한 접근은 안 됩니다.
대물이야.
이건 어떠려나?
당해버렸다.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이건 가지려나. 그러니까. 이걸로 모두 모였나요? 여기부터 힘을 낼 차례네요.
급양도 특제 오색채예요.
이건 어떠려나?
하겠습니다.
죽어주세요, 죽어주세요, 죽어주세요!
진심을 내볼게요. 이건 어떠려나?
깜짝 놀라셨나요? 여기부터 힘을 낼 차례네요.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네, 결과랍니다.
급양도 특제 오색채예요.
진심을 내볼게요.
제가 여기서 혼자 쓰러질 수는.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이건 어떠려나?
흥미로운 결과네요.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진심을 내볼게요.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깜짝 놀라셨나요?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이건 어떠려나?
네, 결과랍니다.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깜짝 놀라셨나요?
급양도 특제 오색채예요. 이건 어떠려나?
용서 못. 흥미로운 결과네요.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리필이라면 많이 있어요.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깜짝 놀라셨나요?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이건 어떠려나? 조심하세요. 용서 못.
이건 어떠려나? 네, 결과랍니다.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길이라면 많이 있어요.
깜짝 놀라셨네요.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이건 어떠려나? 피가...
급양도 특집 오색치예요.
깜짝 놀라셨네요. 이건 어떠려나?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
흥미로운 결과네요.
급양도 특집 오색치예요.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조심하세요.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용서 못해. 깜짝 놀라셨나요? 이건 어떠려나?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
여기를 살짝 구경해보도록 하죠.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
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
그러니까 저 괜찮았나요?